너무 잘 어울려. 그냥
그런가요? 계속 이렇게 뛰고 있어야 돼요, 이렇게?
성격 진짜 좋아.
어.
아, 고마워.
어, 어, 여기 되게 신기하다.
야,
우와.
제시 보러 왔다는 게 절대 허튼 소리가 아니구나, 이게. 칭찬받으니까 또 기분 좋고.
우와.
어, 약간
우리 그 격투씬 찍다가 본인 다칠 뻔했었잖아.
아, 맞아.
나 때문에.
아, 그렇지.
그때 화 진짜 많이 났었어?
<laughs>
난, 난, 난 정말 미안했거든, 그때.
어, 그때 아, 화 안 났고, 아, 형, 형 때려주고 싶었어요.
<laughs> 어, 평온한 거 봐. <laughs>
이라고 거짓말하고 집에 늦게 간 적 있지?
없어! 없어요!
어. <laughs> 오케이, 그러면 나한테 결혼하는 거 추천해요?
음, 추천.
어, 진짜 추천하는
움직였어요?
아니 우리 중에 결혼하셨어요?
어.
아이도 있어요?
네.
행복하세요? 어.
그럼 제시한테 물어봐야지.
음.
음. 근데 재훈 왜 물은 거야, 그런 거? 근데 재훈 왜 물은 거야, 그런 거?
어?
<laughs>
요즘 충무로에서 어, <laughs> 충무로만
어, 충무로 얘기하니까.
왜 그래?
충무로에서 나 없으면 안 된다.
어.
그럴 리가. 요, 요동쳤어요?
이, 이 영화는 거의 내가 살렸다고 본다. 오.
아니,
감정이 많이 이렇게
어.
혈압 체크 좀 해볼게요.
거짓말이라는 거야?
거짓말을 하면 흥분하잖아.
테스트로 제시가 정신한테 내가 여자로 느껴져?
어.
한번 테스트를 해요.